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죠. 아, 내가 정말 치매에 걸렸어. 내 세포와 내 혈관이 어, 이제 조금씩 망가졌는데 자꾸 앞에 사람은 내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인사를 해요. 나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자꾸 아, 저 우리 며칠 전에 뵀죠. 아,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잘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어디서 만났지? 기억이 잘 안, 안 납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필요해서 콩나물이랑 두부랑 이렇게 사갖고 왔는데 냉장고를 여는 순간 어, 콩나물이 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 누가 사다 놨지? 이렇게 좀 약간 좀 당황스러운 일을 좀 겪게 되는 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티비를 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는 드라마의 어떤 내용이 앞에 거하고 뒤에 게 연결이 잘 안 되고 이해가 잘 안 되고요. 그런 일들이 나한테 생기는 게 이제 치매로 산다는 것, 기억장애에 의해서 나오는 그런 이제 증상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아, 기억이 없, 없으니까 사실은 그냥 나는 어, 관심이 좀 없어지는 거죠. 아, 누구 생일이라고 어, 가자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더라? 잘 기억이 안 나니까 누구 친구를 만나고 가족 모임에 가는 게 재미가 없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나만 왕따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점점 더 외출하는 거 싫어지고 그냥 나 혼자 있는 게 너무너무 편해지는 그런 대인관계의 어떤 고립감, 이게 이제 느껴지게 됨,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치매로 살아간다는 거는요. 아, 내가 정말 늘 다니던 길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툭 보니까 처음 온 것 같아요. 어, 갑자기 지하철에 내려서도 어, 내가 내리던 그 번호가 몇 번이지? 내가 몇 번 게이트로 나가야 되지? 분명히 삼 번이라 생각했는데 내가 갔던 곳은 삼 번이 아니고 또 반대로 가도 삼 번이 안 나오고 약간 길이 좀 낯설어지고 방향이 어, 오른쪽 왼쪽이 헷갈리고 이 아파트에서도 동호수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내가 잘 모르겠으니까 나가기가 정말 싫어지고 두려워지는 그런 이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오늘이 몇 년도 몇 월 며칠인지 계절 감각도 모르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옷만 입고 싶은데 딸이 왜 여름에 겨울옷 입냐고 짜증내고 이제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어, 밤에 일어나서 어, 배가 고파서 아 그냥 나 밥 안 먹었구나 그러고 밥 찾아 먹고 나도 모르게 어, 자꾸 이제 반복하게 되고 어, 이렇게 지남력의 장애가 어, 생기면 어, 이런 일들을 이제 치매로 살아가면서 겪게 됩니다. 어느 날부턴가 어, 나는 정말 변하는 게 너무 싫고 그냥 같은 것이 제일 익숙하고 어, 뭔가 내 방을 청소하는 것도 싫고, 그 다음에 딸이 새로운 것을 사다 주는 것도 싫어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그냥 어, 티 하나, 저 바지 하나 이렇게 있으면 나는 편한데, 딸이 맨날 맨날 왜 똑같은 것만 입냐 그러고, 왜 엄마는 왜 고집만 부리고 내 말을 안 듣느냐고 이제 화를 냅니다. 왜냐 나는 그냥 내, 나한테 익숙한 게 편해서 하는 건데 나보고 고집쟁이라고 막 화를 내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이게 치매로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전두엽 장애가 생기면서 변화를 못 받아들이면서 이제 경험하게 되는 일입니다. 우리 집은 정말 평온했는데 언제부턴가 우리 집에 이상한 여자가 들어와서 소파에 앉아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분명히 잘 놨던 어, 숟가락, 젓가락, 우리 그릇들을 어디다 숨겨놓고 자꾸자꾸 물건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물건이 없어졌다고 얘기를 하면 남편이 화를 내고 그런 일 없다고 오히려 나한테 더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나는 진짜로 그런 일이 자꾸자꾸 생기는 거거든요. 이런 게 치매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망상이나 환각, 환청, 환시가 생기면서 생기는 그런 이제 증상들입니다. 치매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뇌세포가 소실이 되면서 기억이나 언어 기능, 판단력, 계산 능력, 그 다음에 어, 공간에 대한 것 좌우 구분하는 능력, 뭐 이런 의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이런 네거티브 어, 증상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쓸데없는 증상들이 나오는 포지티브 증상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증상들이 불필요하게 이제 어, 나오는 건데요. 바로 초조하거나 불안하거나 배회를 계속한다든지, 그 다음에 나도 모르게 과격해진다든지, 집착이 심해진다든지, 난폭해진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매가 좀 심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어, 걸음이 종종 종종 걸음이 되고 아기들보다 보폭이 좀 더 짧아지고 몸이 자꾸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리고 등도 구부정하게 되고 어떤 때는 발이 좀 질질질 끌리게 되고 또 자꾸 넘어지는 그런 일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치매 증상이 심해지면서 이제 보행장애가 생기는데, 사실 이런 증상들을 우리가 치매로 살아갈 때 내가 겪을 수 있는 증상들이고, 또 이미 치매를 앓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 중에 이런 증상들을 여러분들이 만나고 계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치매로 살아가는 분들을 돌보고 있는 가족이시라면은요, 반드시 또 기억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런 치매는 어, 내가 잘못해서 우리 부모님이, 또는 내가 잘못해서 우리 남편이, 또는 부인이 치매에 걸렸을까 하는 죄책감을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안 됩니다. 내가 망해서 어, 우리 어머니가 치매에 걸린 건가 봐, 이렇게 막 가슴에 혹시 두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그 죄책감을 빨리 다 털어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치매는 누가 잘못해서 생기는 그런 그 형벌이 아니고요. 뇌세포와 뇌혈관에 생기는 기질적인 변- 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치매는 이 고령사회에 사실은 이웃처럼 누구나 이렇게 툭 어느 날 만날 수 있는 그런 병이기도 합니다.